네, 한화이글스 황영묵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참 결코 쉽지 않은 승부였습니다. 길었던 3연전 그 끝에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하는데요. 소감부터 들어볼게요.
네, 일단 팀 분위기가 이제 좋아지는 거에 있어서 그리고 오늘 승리한 거에 있어서 좀 보탬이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두 번의 만루 상황에서 안타를 때려냈습니다. 각각의 그 결정적이었던 타석 어떻게 접근하려고 했을까요?
일단 운 좋게 저한테 찬스가 많이 걸린 것 같고 일단 좀 집중해서 일단 한 타석 한 타석 좀 소중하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결과가 또 좋게 나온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안타를 하나 더 더해서 총 3안타를 기록했거든요. 9번에서 계속 때려내니까 전체적인 짜임새로 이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그런 역할도 해낸 것 같은데 돌아보면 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
근데 일단 제가 안타를 치고 나가서 있을 때 이제 또 아섭 선배님께서 또 시원하게 쳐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또 빅이닝이 될 수 있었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좀 그 흐름을 갖고 올 수 있는 데 있어서 좀 크게 작용한 것 같아서 일단 선수로서도 뿌듯하고 그렇게 이제 좀 점수도 많이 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이도윤 선수와 키스톤 콤비로 나왔습니다. 수비에서의 호흡은 좀 어땠는지 궁금한데요.
일단 이도윤 선수랑은 작년부터 똑같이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불편한 거나 이런 건 없었고 오히려 제가 좀 옆에서 많이 도움도 받고 있고 많이 느끼는 것도 많고 그리고 배우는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도윤이 형한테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같이 더 좋은 위치에서 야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부터 앞으로 토요일까지 쭉 경기가 예정돼 있습니다. 참 긴 일정이 될 것 같은데요. 이번 한 주 좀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신가요?
일단 저희는 한 게임 한 게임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한 게임 한 게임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제 개인적으로도 한 게임 그리고 한 타석 그리고 수비 한 이닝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야구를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아직 순위 싸움은 끝나지 않았지만 팀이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. 황영묵 선수의 첫 가을 야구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지 궁금한데요.
근데 일단 프로 2년 차에 이렇게 가을 야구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게 사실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팀에서 야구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저도 어떻게 보면 뿌듯하게 생각하고 그거에 좀 뒤지지 않게 플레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오늘도 그랬을 것 같고 가을 야구에 가서도 이 황영묵 선수의 응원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큰 목소리로 응원해 주시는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요.
네, 오늘도 진짜 오랜만에 스타팅으로 나가서 시합을 했는데 항상 그렇게 뜨겁게 응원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야구장에서 보답드리겠습니다. 네.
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황영묵 선수였습니다.